영하 십오 도입니다. 적지함에 넣은 거라서 공구함에 아마 이 도 차이 날 거예요. 영하 십칠 도가 맞을 거예요, 아마. 대단합니다.
김연경은 역대 최소 경기 개인 통산 삼천 득점을 달성했지만
지금 온도가 밖에는 영하 십 도, 어, 공구함에 들었으니까 영하 십이 도 될 거고요. 위에 알람이 센서 이의 영하 오 도는, 어, 배수구 라인 쪽이 영하 오 도입니다. 네, 안에 다 보온재하고 열선을 감아놨기 때문에, 어, 정박지에서는 얼진 않아요.
눈이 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눈이 별로 안 왔는데 올해는 눈이 참 많이 오네요.
영하 십사 점 육 도, 아, 영하 십칠 도 되겠네요 또. 아, 추운 것 같아요. 벙커배드는 그냥 견딜만 합니다. 왜냐고요? 지금 반팔 입고 있습니다. 제일 추운 것 같습니다. 영하 십구 도. 지금 영하 십칠 도인데 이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온도가 미쳤어요. 아, 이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영하 이십 점 팔 도, 아마 이십이 도, 아, 이십삼 도에 가까울 거예요. 네이버에 나왔던 온도랑 똑같네요. 밖에 영하 십칠 점 팔 도가 영하 십, 한 이십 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알람 이가 이제 사십 점 구 도. 거기 히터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어, 물이 안 얼었습니다.
이 트럭캠퍼 빵빵이를 출고받았을 당시에는 히터가, 히터가 지금 출입문 들어왔을 때, 들어왔을 때 딱 보이시는 하단부 핸드폰을 돌릴게요. 네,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저기에서 나왔었는데, 어, 그때는 여기 출입문 쪽에는 온기가 좋았는데 저기 멀리 있는 벙커배드 쪽에는 온기가 거기까지, 어, 서큘레이터를 돌리지 않는 이상 온기가 미치지 못하는 걸로 판단이 되어서, 예, 저쪽에서 이쪽 소파 밑으로 위치를 변경해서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여기는 송풍구, 저기는 흡입구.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시는 거나 비슷하죠. 네. 일단 온기는 실내 온기의 회전 순환은 훨씬 좋아졌, 좋아졌는데요. 한 가지 안 좋은 게 있다면은 저 소음이, 이 소음이 현관문에 있다가 룸 쪽으로 좀 당겨지니까 조금, 어, 소음이 커진 건 사실입니다.
저 반대편 히터 조절기인데요. 네, 이 선을 옮길 거예요. 지금 히터 라인을 선을 나누고 있어요. 기존 거에 봤더니 지금 벙커배드 쪽에 이 히터 라인을 올리려고 봤더니 기존에 동파 방지 히터가 예, 기존 난방 히터에 같이 연결되어 있어 갖고 두 개를 동시켰을 때 풍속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라인을 다, 다시, 다시 작업하고 있습니다. 선도 단축할 겸 기존 라인을 다 정리하겠습니다. 반대편에 아예 옮길 거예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 선이 하나 있던 게 있어요. 갔는데 어딨더라? 여기 뒤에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선을 뺄 거예요. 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여기를 뜯어야 되는데 개판입니다. 개판. 이런 게 개판이지. 요거 하게 되면은 한 가지 단점은 조만큼 요 공간을, 예, 적재함을 포기를 해야 돼요. 적재함을 할 수는 있는데 단차가 생겨서 조금, 예, 손해를 봐야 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 이유는 제가 완성된 이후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존 스위치 떼었고요. 여기다 옮길 거고, 히터 구멍은 이쪽이나 네, 뚫어서 옮기고 싶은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살 뺐고 일, 이 뺐고 이렇게 올라가는 스위치 선을 이렇게 뺐어요. 이건 아직 일정상이고, 선을 checking을 해놨는데 겉 커버 벗기다가 checking한 거 부위니, 부위가 끊어져 갖고 확인해야 돼요. 지금 이거랑 이거랑 찍어서 라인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찾아서 <clears throat> 묶어 놓은 게 메인 전원입니다. 이제 제대로 도는 것 같아요. 바람이 사 도 정도면은 조용하고 오 게이지까지만, 칠부터는 약간 시끄럽네. 잘 되니까 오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틀은 나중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사이즈는 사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좀 틀리는데? 바꿔야 되나? 이 검은 구렁이를 매립하기 위해서 여기를 지금 뜯어보고 있어요. 여기는 처음 뜯어보는데 이쪽에 전기 인버터 선을 하나 죽이겠습니다. 하나 죽일게요. 여기만 여기 연결시켜 놓고, 그리고 전등을 밑으로 놓고 여기다가 전등을 밑으로 놓고 여기다가 히터를 넣겠습니다. 히터랑 히터 스위치를 넣겠습니다. 구멍이 뚫렸습니다. 이거 분리해서 하면 좋은데 분리할 수가 없는 게 타카를 쳤어요. 물론 뭐 다시 제작하면 되긴 되는데 그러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수작업 하고 있습니다. 수작업. 기계로 못 쓰고 빼고 있습니다. 히터가 여기도 있고 어딨냐? 예, 저기도 있습니다. 히터가 두 개예요.
지금 부동액통 온도가 사십칠 도거든요. 근데 이게 외부, 예, 부동액통 안에 수온 센서가 있는 게 아니고 통 외부에 있는 거라서, 예, 온도가, 예, 실제 온도보다 조금 더 적게 나올 수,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예, 요거 온도는 제가 나중에 보일러실 이제 완전 마무리 할 때 센서를 뭐 딴 곳에 옮기든지 아니면 그걸 감안해서 온도 체크를 하든지 하겠습니다. 어제 하룻밤 보일러 틀고 생활했는데 십 퍼센트 줄었네. 십 퍼센트. 합판으로 깎고 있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 네, 이걸 깎고 있어요. 네, 커버는 만들었고요. 이제 네, 가열에 시트지를 입히고 네, 고정을 할 건데, 일단 안에 이거를 예, 진동 시에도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한 뒤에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하단에 이렇게 고정하고 양쪽에는 실리콘 싸서 다 막을 생각이에요. 여기도 다. 그리고 밑에 이 하부 이 소파 자리인데, 이 소파 자리는 이걸 거들릴 일이 없으니까 이쪽은 예, 그냥, 예, 그냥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실내에서 이걸 열 일이 거의 없어요. 음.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도 칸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 적재물로 인해서 좀 호수가, 난방 덕트가 찌그러질까봐 예, 이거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봤을 때 대통령이 잘못한 것, 헌법을 위배한 것, 이것이 너무나도 명확한 것이고 그때보다 더 명확한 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두 번째 히터가 첫 번째 히터보다 약간 열량은 저가 작아요. 왜냐면 첫 번째 히터를 거쳐서 두 번째 히터로 와서 다시 부동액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이 두 번째 히터의 목적이 여기 아래 좀 어지러운데 여기 아래 침상을 변환시키고 나면은 첫 번째 히터의 온기가 이 벙커배드 쪽으로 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아래 변환한 침상 때문에 그 공기 흐름이 막혀서 저쪽 입구 쪽은 온기가 후끈후끈한데 그 온기가 침상 여기 벙커배드까지 오기는 힘들어서, 만약에 이거의 용도는 벙커배드가 인원이 많아서 침상을 변화시켰을 때 는 일 번 메인 히터는 줄이고 벙커배드 쪽 이 번 히터를 틀면은 이 벙커배드의 온기가 오고, 온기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스위치를 어, 어, 여기 이런 거 매립형으로 좀 바꾸려고 부품이 지금 아마 월요일 나올 거거든요. 어, 부, 예, 이것도 괜찮은데 너무 투박해서 부품은 매립형으로 바꾸겠습니다. 오늘 작업은 글쎄요, 마감을 해야 될까 아니면 그냥 집으로 갈까 고민 중에 있는데 밖에가 너무 추워졌습니다. 여름에 한참 더워서 땀날 때 시작했는데 이게 추워질 때까지 아직 완성을 다 못하고 있어요. 참 오래 걸리는 작업이네요. 이 문을 뗄 겁니다. 어차피 이 문을 안 쓸 거라. 두 개, 두 개만 박았네, 두 개만.